악한 영들은 사람들의 뇌를 장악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생각과 행동을 하게 한다. 귀신들이 기생충처럼 머리를 타고 앉아 뇌를 장악해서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어 속이고 있다고 한다면 경악하겠지만 성경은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울을 괴롭히던 악한 영들은 사울의 생각을 조종하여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하였고 사위인 다윗에게 질투와 분노를 폭발시켜 죽이려 한 것도 죄다 귀신들의 부추김이죠. 또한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고 베드로를 부추겨서 예수님의 사역을 훼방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하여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게 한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귀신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떠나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죄를 지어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하고 지옥에 던져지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의 첫 번째 조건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목숨까지 버리는 십자가의 삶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한국교회는 귀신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무지한 채 종교적인 교인들만 만들고 있으니 안타까운 일이에요.